안녕하세요, 석영파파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집달 탱크맨입니다.
우리 오늘은 의정부에 왔어요.
네, 의정부네요. 드디어.
의정부, 옛날 의정부 북부역이 있던 지금 녹양동, 뭐 가능동 그쪽, 그쪽 왔는데, 여기도 이제 연안이 다 도, 이미 지났죠.
네.
뭐 사실 재개발할 연안은 지났는데 재개발이 여러 번 무너지고,
네.
어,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오케이.
아, 네, 공사 현장이네요.
재개발이 여러 번 무너지고 그리고 나서 가로주택을 추진을 하는 곳들이 많아요.
음,
노후도 사십 년, 뭐 삼십오 년 이상, 어, 뭐 그런 것들이 많아서 그 옛날 박정희 정권 시절에 어, 이런 빨간 벽돌 연립들을 많이 보급을 했는데, 원래는 그 판자촌 있죠.
삼십오 년 이상, 뭐 심지어 오십 년, <laughs> 오십 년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네, 네,
학고방이라고 불리는 그 판자촌, 그거를 이제 없애는 사업, 없앤다기보단 교체하는 사업으로 이런 연립들, 빨간 벽돌 연립들을 집중적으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많이 지었어요.
네,
집중적으로 아예, 아예 국가 전략 사업으로.
네.
음. 근데 그것들이 이제 연안이 돌아오는 거죠. 여기 옆에 공사 현장 보이시죠? 얘도 이제, 음, 털려가지고 신축 공사가 들어가는 건데, 이 동네는 가로주택 아니면 이렇게 신축이 되는 거고,
어, 부지가 꽤 크네요. 네, 네, 신축 빌라도 많이 보이고요.
이게 오피스텔 짓는 거네.
와, 오피스텔이요?
근데 용적, 지금 이 종인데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 끝까지 받았어.
어, 네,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를 끝까지 올리고, 그리고 층수도 꽤 높게 짓는 그런 건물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대단한데?
보니까, 어, 여기도 지금 가로주택 정비사업 동의서 접수 사무실이네요.
여기가 원래 군, 응.
여기는 사업주관사는 네, 삼 년 도시 정비.
찍었어? 찍어, 찍어, 찍어.
네, 짜잔, 보이시죠? 여기가 사무실인 것 같네요. 네, 여기가 사무실이고, 낡은 단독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네, 우리 서집달 카페 회원님들은 이런 단독주택 보면은 눈이 돌아갑니다. 네, 그리고 연립주택들도 많이 보이고요. 저희가 주목할 만한 연립주택들도 한번 시간이 나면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뒤에도 연립주택이, 예, 잠시만요.
그 연립주택이 많은데, 여기 지금 의정부가 군부대가 원래 많은 지역인데 미군 부대가 철수하고 뭐 그러면서
예, 살짝, 살짝, 살짝만 보여드렸습니다.
이종인데도 지금 용적률을 끝까지 올려주는 거 보면은
음.
개발에 대한 의지도 있고 수익률을 좀 보존을 해주려는 건지 봐봐. 저 봐봐.
네, 주민 이 집만 있으면
저, 저, 저 보여? 금강고? 보이시나요? 연립 금강고 벽, 벽, 아, 지금 화면은 잘 안 보이네.
네.
벽 안이 훤히 들어서. 아, 이거 해결해야지.
네.
너무 많네.
네.
정말 많. 이 가로구역 근데 지금 시원시원하게 다 확보가 돼서 다른 제한 요소는 없을 것 같고,
네. 간간히 신축 아파트들도 보이고 있죠.
뭐 얘네들도 옆에 신축 빌라랑 신축 원룸 있잖아.
보면. 네.
얘네들도 그냥 싸잡아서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냥.
네. 아, 신축 원룸이요? 구제가 될까요? 신축 원룸은 워낙 지금 세대수가 많이 껴있기도 하고. 어, 뒤에도 여기 왜 이렇게 노다지예요?
그러니까 여기 내가 볼 때는 의정부 북부구역 근처에,
<laughs> 연립주택.
야, 동네가 노후도 자체가 괜찮네요. 신축도 많이 없고. 이거 봐봐 봐봐 봐봐. 담이 지금 무너, 무너지기 일보 직전에 기울어가지고 이렇게 안 보이는구나.
음,
앞으로 휘청휘청 좀 발로 차면 그냥 끝나겠는데 이거.
이런 건물들이 많이 있다. 그 말은 뭔가 도시재생을 최소한이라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겠네요.
근데 이거 뭐 수익성 나오겠나? 아휴, 평당가가 워낙 낮아가지고 수익성이 안 나오면은, 그래서 지금 용적률을 이백오십 퍼센트 이종이지만 끝까지 올려준 것 같고, 이 동네 건물들 보면은.
계산을 한번 해봐야죠. 네. 네. 네.
그리고 아, 이거 천왕, 거기 천왕역세권처럼 전부 다 백 퍼센트 임대 집어넣어서 재정착 시키고 주민들 환급금 받게 하고, 보면은 땅은 넓어요.
네.
보면은 땅 자체는 넓어서
네. 네.
그렇게 하면은 돈 안 들이고 새 아파트 받고 원주민 다시 복귀하고 그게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뭐 이건 투자적인 측면을 떠나서 그냥 그렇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주민, 원주민들이 이 추가 분담금을 감당할 능력이 될까, 그게 가장 핵심인데, 그 추가 분담금을 감당할 능력이 사실상 안 된다면은 그 종상, 종상향을 시켜주고 보상금을 받고, 그리고 신축 아파트를 임대주택 형식으로 또 받는 그런 형식이 가장 이상적일 것 같은데, 또 모르겠어요.
맞아. 응.
여기 이쪽을 갭 투자하는 그런 주인들 같은 경우는 좀 반대를 할 가능성이 좀 내재되어 있죠.
갭 투자자들, 특히 법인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 여기 갭 투자 많이 할 텐데 반대하지.
네.
뭐 <laughs> 반대하지.
네. 아, 어쨌거나 진짜 좋은 분석할 만한 그런 사업지인 건 분명합니다.
여기 온 이유가, 저희가 여기 온 이유가 우리 회원님 중에 소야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임장반도 오시고 지금 패키지반도 듣고 계세요.
여기도 보니까 주택 리모델링, 네, 네,
그분이 이쪽 동네에 어머니 집이 있다고 해서 가로주택을 추진하고 있다.
네,
그래서 좀 분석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저희가 왔어요.
네,
왔는데 사실 여기 처음 온 건 아니에요.
네,
예전에 저희가 몇 달 전에 칼럼 그 의정부 장암 오 구역이랑 그 가능동 그 가로주택 칼럼을 썼는데 그때도 한번 왔거든요. 왔을 때도 이미 추진을 하고 있었고, 어, 이거 추진을 해야 되겠는데?
네, 네.
앞만 봐도 너무, 너무 많아, 연립들이.
너무 많고,
어, 이거 만약에 다 추진이 되면은 충분히 천 세대 아파트 정도 나오겠는데?
아, 또 인접지역도 같이 가-, 개발하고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그렇게 또 개발하면 좋겠죠.
음, 다 하면은, 어,
분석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성남시 그 태평동도 비슷한데 태평동보다는 더 좋아 보이네요.
음, 어, 태평동이랑은 지금 비교가 안 돼 보이지.
개인적으로 또 평지고 여기. 네, 네,
태평동은 정말 답 없잖아. 보면은 여기는 그나마 다세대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
네, 네,
지금 한 바퀴 쑥 둘러봤잖아.
네.
근데 태평동은 대부분 다세대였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네.
어.
다세대도 꽤 많았던 그런 사업지.
정말 많고 그 언덕을 까야 되잖아. 그 공사비가 만만치 않을 거라고.
아, 언덕을 안 깐다고 전제하면은 좀 사업성이 될 만한 그런 아파트가 과연 몇이나?
음. 자, 그리고 이게 말이 나와서 말인데 공공재개발 칠십 군데 신청을 했는데 서울시에서 스무 곳만 받아주겠다 그랬잖아.
네, 네,
근, 그 왜 그럴까? 그 왜 그럴까?
음, 아, 네, 예산이 부족해서요.
돈 들어가야 되니까 예산, 어, 전부 다 예산이어서.
네,
옛날에 뉴타운 일 기 뉴타운 할 때도 예산 사업이어서 돈 많이 들어갔거든.
네,
그때 일 기 뉴타운 때는 주민들의 추가 분담금 뭐 그런 거 없었다고.
네,
있어도 별로 안 냈고.
네,
근데 요번이 그거야. 지금 첫 번째로 하는 공공재개발이니까 싸그리 다 예산으로 지원을 해주는 거라고. 그러니까 서울시도 칠십 군데 들어왔으면 다 해주고 싶지만 돈이 없다.
네,
그래서 스무 군데만 지정을 해준다. 그래서 요번에 무조건 합격이 돼야 되는 거지.
네.
그 해제된 구역도 요번에 신청한 공공재개발 신청한 곳들은. 그럼
보니까 장위 뉴타운 쪽에 해제된 곳들이 많이 신청을 또 했죠. 그리고 네,
팔 구역, 구 구역 뭐 신청을 했는데 십이 구역도 신청을 하고, 어, 노후도 요건을 봐서 노후도가 충족이 안 되는 곳들은 안 해준다고 그랬고, 뭐 아무튼 그랬는데, 어쨌든 공공재개발 예산 사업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어, 어, 서울시에서 수익률 계산을 분명히 할 거야.
네,
추가 분담금 많이 나오는 순서로 아마 도와주지 않을까.
네. 네. 아, 오히려 그 반대를 그 추가 분담금이 많이 나오는 그런 사업지부터 먼저 해주겠다.
어, 어.
구제를 해주겠다.
해주지 않을까? 그냥 내 생각은 그래. 왜냐면 이거 예산 사업이고 추가 분담금이 <laughs> 많이 나오는 곳들은 입지가 떨어지면서 추가 분담금이 많이 나오는 것들은 결국은 계속 지지부진하면서 못할 거 아니야, 사업을.
아, 네.
어.
네, 그쵸. 음.
그럼 걔네들부터 구제해주지 않을까? 뭐 아무튼 그래.
아, 약간 방향이 그 공공성이 더 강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공공성이겠지.
네.
그 뭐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네.
다주택자들은 투자를 못하게끔 막을 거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던데. 아마 뭐 근데 만약에 그게 확, 확실하다면 이 정부는 아마 그대로 추진을 할 것 같고.
아,
음, 음.
음, 그럴 것 같습니다. 이게 그 재개발이라는 게 어찌됐든 그 투자성도 있으니까 그 최대한으로 투기 수요를 방지를 하겠다라는 그런 취지에 맞게.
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투기 수요는 좀 방지해야 될 것 같아. 아, 다주택자들 그만, 그만 좀 샀으면 좋겠어, 솔직히 말해서.
예. 서경파파님은 다주택자, 예, 이제 아니시죠.
아니잖아.
네, 똘똘한 한 채 전략으로 갈아, 그 전략을 좀 바꾸신 지 한, 이제 한 몇 년 되셨죠?
몇 년은 뭐 몇 년 오래 그랬는데.
아, 올해요? 아, 맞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다음 가로주택 정비 사업지랑 저희가 이- 지난번 칼럼으로 소개했던 장암 삼 구역, 오 구역 이쪽을 한번 다시 가볼 예정입니다.
장암 삼 구역, 오 구역을 가야 되고,
네.
이따가 저녁에는 일심 연립을 또 가야 되고,
네, 얼마 전에 사업 설명회가 끝났죠.
음, 일심은 정말 기대가 큰 곳인데 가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네, 다음 행성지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저희가 어, 사실 유튜브 촬영이어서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댓글 달아주시거나 카페에 들어오셔서 쪽지를 보내주시거나 하면은 그냥 솔직하게 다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주세요.
네, 카페 가입이 제일 확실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감사합니다.
네.